서울특별시 종로구 홍파동 아파트 물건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본건은 서울특별시 종로구 홍파동 소재 서대문역 북서측 인근에 위치하며 주위는 아파트 및 다세대주택, 근린생활시설 등이 혼재한 지역입니다. 본건까지 차량의 진출입이 가능하며 인근의 버스 정류장 및 지하철 서대문역 및 독립문역이 소재하여 대중교통 상황은 무난합니다. 서울중앙지방법원 임의 이천이십사 타경 일공팔공이칠 아파트 경매정보입니다. 소재지는 서울특별시 종로구 홍파동 백구십구 번지 경희궁자이 이백팔 동 일 층 백이 호입니다. 감정평가 금액은 이십일억 구천만 원입니다. 경매 개시일은 이천이십사년 사월 십구일, 청구 금액은 십이억 팔천육백십육만 구천칠백팔십오 원입니다. 건물 면적은 팔십사 점 육삼 제곱미터, 이십오 점 육 평, 대지 면적은 사십사 점 삼 제곱미터, 십삼 점 사 평입니다. 일 회 유찰 후 최저입찰가는 감정가 대비 팔십 퍼센트인 십칠억 오천이백만 원이며 일월 이십삼일 오전 열 시 사 별관 이백십일 호 경매법정에서 매각 진행합니다. 전체 감정가에서 토지감정가는 십일억 사백만 원으로 육십 퍼센트 비율, 건물감정가는 칠억 삼천육백만 원으로 사십 퍼센트 비율입니다. 도시지역, 제이 종 삼 종 일반주거지역, 역사도심 등의 토지이용계획에 속한 물건입니다. 위생설비, 급배수설비, 도시가스 난방설비, 승강기설비, 소화전설비 등이 구비되어 있으며 단지 내 도로를 통해 외곽 공도와 연결되어 있습니다. 입주년도 이천십칠년 이월, 총 열네 개 동, 총 천백사십팔 세대의 아파트이며 난방은 도시가스 개별 난방입니다. 내부 구조는 방 셋, 욕실 둘, 주방 및 식당, 거실, 드레스룸, 발코니 등입니다. 공급면적 백십일 점 오오 제곱미터 중 전용 면적은 팔십사 점 육삼 제곱미터이며 전용률 칠십육 퍼센트에 해당하는 세대입니다. 채무자 겸 소유자가 전입되어 있으며 한국경매 전입세대 열람조사와 외국인 체류 확인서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